오늘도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go go! 블레이크 그리핀은 최근 엔비에이에 입성한 선수 중 쿠퍼 플래그가 가장 완벽한 선수라고 생각하며 여전히 엄청난 발전 가능성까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빅터 웸반야마도 매우 완성된 선수지만 플래그는 정말 다양한 포지션에서 뛸 수 있고 다양한 포지션을 막을 수 있다고도 평가했네요. 스테픈 커리가 구글과 장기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구체적인 계약 조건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구글의 새로운 헬스 제품과 관련해 자문 역할을 맡게 되었다고 하네요. 앤서니 에드워즈는 이번 여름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자신의 몸을 관리 중이라고 합니다. 과연 이십오 이십육 시즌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시카고 구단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사일 데릭 로즈의 영구 결번식을 진행할 예정이네요. 제일런 브라운의 아버지이자 전 권투 선수인 마르셀레스 브라운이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주차 공간을 두고 언쟁을 벌이던 중 흉기로 피해자의 복부를 찔렀다고 하네요. 데니스 슈레더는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때 덕 노비츠키가 독일 국기를 들고 입장하는 걸 봤고 그것보다 더 큰 영광은 없을 것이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신이 그 자리에 섰을 때 노비츠키와 같은 의미가 될 수 없다는 걸 느꼈으며 그 이유는 어두운 피부를 가졌기 때문이라고 언급했네요. 슈레더는 이번 유로바스켓에서 독일이 우승할 수 있을 거라 확신하는군요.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는 어제 그리스전 패배 직후 인터뷰에서 유럽으로의 복귀에 대한 가능성을 시사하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진지하게 생각해본 적은 없지만 그리스의 몇몇 클럽팀들을 보며 느낀 건 분위기와 열기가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놀라웠다고 평가했네요. 서지 이바카는 토론토가 우승했을 당시 카와이 레너드가 토론토에 남을 것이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우승까지 했기 때문에 그가 떠날 것이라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고 하네요. 마이클 포터 주니어는 트레이 영에 대해 그 사이즈에서 그는 세계 최고의 선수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레이커스 팬들은 항상 덴버를 이길 수 있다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한 번도 그러지 못했으며 자신은 항상 레이커스를 잘 요리했다고 덧붙였네요. 니콜라 요키치는 포터 주니어가 트레이드 됐을 때 그에게 꼭 밖에서 콘돔을 잘 착용해라고 작별 인사를 건넸다고 하는군요. 골스는 알 호포드 영입에 여전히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호포드가 full mid-level exception 수준의 금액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네요. 토니 파커는 엔비에이 감독이 되는 것이 꿈이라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끝!